안녕하세요. 저는 NCT 드림의 천러입니다. 방금 농구 게임 하고 있는데 마크형 저한테 졌어요. 천러잖아요. 아니 아니 막 아니요.
아니, 농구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 아 떨려.
자, 뭐, 뭐, 뭐.
와, 진짜 높아. Bye. Goodbye.
오, 그래도 천러가 스테판 커리를 좋아하더니 다 던져요 요즘. 아, 좋아. 천러야.
아니 약간 오케이 오케이.
Smooth. Smooth.
약간
스테픈 커리.
Soft.
스테픈 커리.
네가 농구 안 한, 농구 안 하는 게 너무 아쉬워.
농구?
어, 농구.
너 농구 좋아하잖아.
어.
천러가 저 생일 선물 해줬는데 스테판 커리, 커리, 커, 커리 선물 줬어요.
<laughs> 스테픈 커리 케이스. 음, 역시.
저도 커리 좀 좋아해서.
어, 너도, 너도 커리 좋아해?
너 때문에.
맨, 맨날 너한테 보여주잖아.
맞아.
바람 불었네 머리에.
맞아요. 잠깐 나가서 농구했어.
너 엘에이에서 농구 안 했네?
걸어갈 때 스테픈 커리 만나, 만날 수도 있, 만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아쉬웠어요. 아쉽지만 재밌었어요. 우리 쌤의 대결.
오!
진짜 못해. 야, 손만 커, 손만 커.
면이 아, 이 선수.
아, 네. 이제 또 나타났죠.
네, 마음만은 스테판 커리다.
네. 어, 실수했어요.
하지만 몸은 존천러.
어, 네.
네, 아, 너무 귀여운 선수예요.
귀여워요, 귀여워요. 네. 그럴 수 있죠. 지망생으로서 또 이제 네, 아주 좋습니다.
네.
천러가 좋아하는 농구 선수 이름.
이름?
응.
스테판 커리.
몇 살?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땡. 땡.
몇 살이야? 그 삼십일?
삼십일. 땡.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천재 이거저것 스테픈 커리 보기.
응.
아니 아니.
아, 하는 거예요 지금?
응, 육십 점.
진짜?
혼자. 보여줄까? 그날 원래 커리 레전드 날이었어. 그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 역사 만들었어. 한 시즌 칠십삼 승.
네, 삼 분 커리.
<laughs> 안녕하십니까. 아, 여기 농구 대표 스테픈 천러라고 합니다. 네, 지금 옆에서 기다리고 있으니까 연습해야 되잖아요. 연습하니까 지금 또 땀이 나네요. 제가 농구를 엄청 사랑하니까 이번 농구 대표 돼서 너무 너무 기쁘고요.
스테판 스테판 천러 스테판
<laughs> 제가 스테픈 커리 엄청 좋아해서 스테픈 커리처럼 농구를 사랑한 만큼
스테판 천러 대나무 헬리콥터.
열심히 연습하, 연습, 연습하겠습니다. 네, 그럼 귀엽게 덩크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육, 칠, 팔. 아, 일단 이거 해보자. 아, 이거 나 이거 해보. 좋아!
예! 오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호호! 야, 잘하네.
천러가 곧 있으면 생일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천재 이것저것 제가 또 이제 뭔가를 준비하려고 하는데 천러가 농구를 좋아하잖아요. 천러한테 좀 특별한 생일이 되었으면 해가지고 농구공하고 스테판 커리 유니폼에다가 뒤에 이제 천러 이름을 딱딱딱 새긴 그 유니폼을 선물할 겁니다. 천러야, 사실 얘 이게 뭔 줄 알아? 이게 뭔 줄 알아?
농구공. 맞아, 지렁인 줄 알았어.
농구공이야? 난 누가 이거 하다가 어.
아, 이게 네가 준비한 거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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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와. 오. 자, 가서 입고 오세요. 기대할게.
박지성 사인이 왜 있어?
안 가져갈래요.
야, 이거 내가 내가
안 가져갈래요.
내가 살려고 이거. 아, 내가 진짜 사러 갔다고 이거.
아, 진짜 오늘?
네가 사러 갔어?
왜 공일인지 알아?
공일이 약간 그거 같아.
누가 둥지를 여기다 놨어. 어떤 새야?
어떤 새가 여기 와서 둥지 지었어.
야, 다 해. 내가 다 준비한 거야. 이거 모든 거 다.
네가 준비한 거야.
네가 내가 영상 보면 안 돼. 내가 다 준비했어.
자, 박수! 천러야, 농구할 때 꼭 그것만 입고 해.
좋습니다. 천러 씨 포토타임 갖겠습니다. 하나, 둘, 셋, 찰칵.
천러는 언제 언제 어떤 순간부터 스테픈 커리 팬 됐어?
아, 너무했다. 버저 비터야, 버저 비터.
그게 뭐야?
그 그래.
<laughs> 그 어떤 거 보고 이것 때문에 와, 대박이다.
그러니까 어떤 순간을 보고 반했다?
어떤 경기야?
아니, 경기를 맞출 필요 없는데 어떤 어떤 행동하고 어떤 모습 보고.
오케이, 나 완전 정답이야.
아니, 귀엽네 천러야.
오케이, 이거는 그 NCT 드림의 팬이라면 누구든 맞출 수 있을 거라 생각해. NCT 드림이 부릅니다.
응, 아니고요.
응, 아니야.
삼점슛 노는 영상 모은 그 후 리액션 아니고요. <laughs> 허리를
천러야, 천러야.
어?
그 경기 끝나기 전에 이렇게 슛 넣은 거지. 그 삐삐삐 소리에 맞춰서 슛.
하지만 너가 적은 답안은 그게 아니야.
여기 있어.
어?
경기 끝날 때쯤 슛.
근데 앞에 왜 쓴 거야?
그냥.
마지막에 정답이었는데.
아 그래, 그거 쓸 그거 쓸라 그랬어 아까 버저비터.
그거지.
그거 뭔지 몰라, 한국어니까.
영어인데.
삼십 번. 어. 스테픈 커리가 삼십 번이라서.
아.
답정너.
大家好，我是 N C T 的천러。
Yeah.
我是 Stephen Curry 的铁粉。
铁粉。
谢谢。
When did you start liking Stephen Curry?
이천십육 년 경기 하나 보고
아.
Where it all began.
저기서 바로 반했잖아요.
twenty sixteen.
twenty sixteen. This one's for you.
어!